자, 계속해서 이번엔 세월호 참사 원인 관련해서 어제 발표된 중, 중간 조사 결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영일 평론가님, 그 침몰 원인 놓고 이전에도 그 원인에 대해서 좀 짚어보지 않았었습니까?
네. 네.
그 내인설, 외인설 두 가지 결론이 다 나왔었는데 그때도 두 가지를 다 열어놓은 상태로 결론을 졌었었죠.
네. 맞습니다. 네. 다양한 지금 이 실험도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조사도 했고 선체조사위원회가 이천십칠 년 인양 이후에도 조사를 했고, 말씀하신 대로 내인설은 선체 자체 이상이 있었다는 거예요.
네.
복합적입니다. 낡은 배인데 제일 핵심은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하는 부품이 고장이 나서 이게 고착 상태에서 배가 급격하게 기운 원인이 됐다라는 건데, 여기에 더해서 지금 이 배는 증개축을 막 했잖아요.
네.
그런데다가 화물을 과적했습니다. 거기다 제대로 고박하지 않아서 처음에 한 이십 도 정도 기울었는데 이 묶여있지 않았던 화물들이 한쪽으로 쏠리면서 급격하게 배의 균형이 무너졌고, 그러니까 복원력이 제대로 행사되지 못하면서, 왜냐하면 많은 짐을 싣기 위해서 평형수를 또 뺐다는 이야기도 나왔죠.
네. 네.
그러면서 결국은 이 점점 왼쪽으로 기울어서 사십오 도 상태에서는 이, 이 수밀 문과 맨홀을 통해서 물이 쏟아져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열 시 반에 완전히 침몰하는 장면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됐죠. 그래서 이, 이것이 내인설인데 문제는 솔레노이드 밸브를 가지고 하는 실험에서 번번이 원인을 명확히 규명하지 못했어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외인설은 외부 충격설입니다. 세월호가 가라앉기 직전에 굉장히 급격하게 제이자 모양으로 급선회를 하고 멈춰서 가라앉는데, 이것은 내부적인 뭐 우현 전타 얘기도 나오고 했습니다만 급변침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지만 그보다는 외부의 압력이 있었던 거 아니냐, 무언가와 충돌한 게 아니냐.
충돌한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었죠.
네. 그런데 이것도 지금 확인된 바가 없고요. 인양하기 전에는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닻이 오래된 배니까 아래로 바다 밑에 끌려가다가 뭔가에 걸렸는데 배는 진행하려고 하고 체인은 당기려고 하니까 이것 때문에 급선회가 일어난 거 아닌가.
네.
근데 인양한 후에 보니까 닻은 멀쩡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 가설은 이제 폐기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내인설의 무게가 좀 더 가 있긴 해요. 지금 이 위원장과 이 부위원장 그리고 위원 세 명은 내인설이 그래도 더 신빙성이 있다. 그런데 이제 소위원장과 일부 위원들은 또 외인설이 아니면 설명이 어렵다. 미스테리가 안 풀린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내인, 외인을 다 열어놓고, 열어놓고 검증해야 한다라는 열린 가설이 지금 현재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방금 말씀하셨을 때 이제 밸브가 이제 고착이 돼서 어, 문제가 생겼다라는 그런 가정하에 모형을 만들어서 직접 이제 실험까지 했었는데요.
네.
그 실험 결과가 어, 나온 겁니다. 자, 준비된 영상 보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검은 기름이 쏟아져 내리는 녹슨 장비, 세월호에서 떼어난 어, 솔레노이드 밸브라는 부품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세월호 선체조사위원회는 배가 급선회하게 된 원인으로 이 밸브의 고장 문제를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사고 직전에 이미 고착이 됐기 때문에 어, 그렇게 그 상태를 유지했다라고 지금 저희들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고착이 됐으면 우현 최고 움직일 수 있는 각도가 삼십칠 도까지 나올 수 있고.
네, 의문이 제기되자 사참위는 세월호와 설치된 것과 같은 모형을 만들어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는 왼쪽으로 누워 있었죠. 침몰 이후 방향타는 좌현 팔 도로 돌아가 있었고요. 바로 이 침몰 당시의 상황을 전제로 조건을 두 가지로 압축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타기장치 두 대 중 한 대만 사용한 경우고, 두 번째 조건은 조타수가 방향타를 급하게 꺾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선원들은 이런 행위들, 그러니까 인천행 타기 펌프를 끄고 제주행 타기 펌프를 켰다. 이런 진술을 하는 선원들이 없습니다.
네, 지금 그 당시 사고는 배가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서 넘어졌는데 뒤에 이제 달려있는 방향타가 좌현 팔 도로 이제 꺾여져 있는 상황인데, 이게 왜 왼쪽으로 팔 도로 꺾여져 있는데, 네, 그걸 지금 증명해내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다시 꺾였느냐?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급선회를 했는데 급변침에 의해서 이 쏠려서 넘어졌고 결국은 이 우현 전타를 했는데 아까 조건 일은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고장났기 때문에 우현으로 살짝 꺾었는데 이게 계속 돌아가서 유압이 멈추지 않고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요, 전기 자극을 주면 유압에 의해서 뒤에 있는 큰 rudder를 움직이는 중간 장치입니다.
네.
그런데 이게 조작은 살짝 했지만 이 고장 때문에 고착이라고 하는 것은 멈추지 않고 계속 움직여서 끝까지 돌아가서 배가 침몰한 원인이 됐다는 거예요.
네. 네.
이건 고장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럼 이게 침몰하기 직전에 좌현으로 팔 도 돌아가 있는 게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기계적으로는. 그럼 두 번째로는 인위적으로 결국 조타수가 여기 이제 조종 미숙 얘기가 나옵니다. 급변침을 우현 전타로 꺾었다가 손으로 팔 도를 다시 돌리면은 가능은 해요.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선장 선원 모두 다 배가 침몰할 때 우리는 긴급 조치를 한 적이 없다. 인위적으로 이 조작에 이 어떤 그 조종을 가한 바가 없다라는 진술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회적 참사 조사위에서 난감한 것이 선원들이 긴급 조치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고 진술을 하는 게 그들에겐 유리해요.
왜냐하면 아무 손 놓고 있었다라는 거는 그들에게 불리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긴급조치 안 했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면 그걸 믿어야 할 텐데 그렇다면 좌현 팔 도가 설명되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솔레노이드 밸브를 가지고 실험을 했지만 저 조건을 충족시킬 수가 없었기 때문에 원인으로 확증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조사 결과 이번에 이제 밸브에 대해서 거기서 문제가 발생했지 않았을까라는 의심을 했던 건데 그게 아닌 것으로 나오면 앞으로 이제 이 원인에 대해서는 미궁으로 빠지는 건가?
네, 네. 네, 지금 일단은 현재, 현재 상황은 원점으로 돌아가서 미궁이고요.
어떻습니까? 네.
지금 세월호 유가족들이 하는 이야기가 이천십칠 년에 이 배를 인양할 때부터 선조위, 선체조사위원회가 상당히 많은 조사를 했고요.
네.
아까 저 항, 모형 항주 실험은 심지어 네덜란드에 있는 해양연구소까지 가서 실험을 해왔는데 내인설을 입증하지 못했고 외인설도 그때 확인할 수 없음 이렇게 판정이 나왔거든요.
그랬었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원인을 여태 모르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월호 유가족 분들이 하는 이야기는 선체조사위원회가 했던 이 실수를 재발하지 말아달라. 이건 무슨 얘기냐면 솔레노이드 밸브에 집착하지 말고 당시에 솔레노이드 밸브 때문에 일부 데이터를 이 떼어내면서 좀 협소한 내용을 가지고 이 입증을 하려다 보니까 계속 실패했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 외부 요인, 내부 요인을 다양하게 열어놓고 원점에서부터 철저하게 다시 진상을 규명해 달라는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문제는 사참위 기한이 지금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게 문제 아닙니까?
십이월 십일입니다.
지금 유족들, 또 유가족들이 요구하는 사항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당연히 이 기한 늘려달라는 것도 있을 것 같고요.
기한을 늘려야 되고요. 무한정 늘릴 수만도 없는 것이 기한을 늘려서 첫 번째 요구는 진상의 조사죠.
네.
자, 우리 아이들이 왜 저 바다에서 죽어갔는지의 진실을 규명해 달라.
네.
거기에 이어지는 게 뭐냐면 재발 방지죠.
음.
똑같습니다. 지금 이 칠 년 차가 되는 지금까지도 자, 진실을 규명해 달라, 재발 방지 대책을 내달라. 근데 원인을 모르는데 재발 방지 대책이 어떻게 나와요?
음.
세 번째는 뭐냐면 책임자가 있었다면 찾아서 처벌해 달라. 근데 이게 공소시효 칠 년이거든요. 지금 내년 사월 십육일이 되면 세월호 참사 만 칠 주기가 되면서 공소시효가 끝나버립니다.
네.
근데 지금 십이월 십일까지 사회적 참사위원회가 가동되는데 세월호가 왜 침몰했는지 원인도 아직 못 밝히고 있다.
어.
유가족 입장에선 참으로 답답한 일이죠.
그럼 지금 유가족들이 외치는 목소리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대통령밖에 없는 건가요?
그리고 국회입니다.
어떻습니까?
일단 이 사회적 참사 특별법에 의해서 위원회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기한을 연기하든가 뭐 재구성하든가 활동을 강화하든가 하려면 결국은 이제 이 행정부인 대통령의 결정도 필요하고 대통령은 결정하리라고 봅니다.
네.
문제는 국회에서 여야 합의로 이 위원회 기간을 연장해주고 관련한 이제 법제적인 개정이 필요하다면 이것을 지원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청와대 앞에서 단식 농성 하신 그 김성묵 씨 있잖아요.
김상, 네.
진상규명 그리고 관련자 처벌 요구해 왔었는데 지금 병원으로 이송됐죠.
네, 이분이 단식을 너무 오래 해서 장기가 심하게 손상됐다.
네.
이거 이 간이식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오늘 전해졌는데요. 이분이 의인입니다. 세월호가 침몰할 때 그 배에서 삼십여 명을 구조해내고 마지막으로 간신히 탈출해서 정말 큰 일을 한 분인데 이분이 똑같은 요구를 하고 있는 거죠. 유가족과. 자, 진상을 밝혀달라. 아직 모르고 있고 재발방지 대책을 내야 되고 그리고 책임자를 처벌해달라. 이 요구를 하다가 지금 결국은 건강을 이렇게 훼손당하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네. 지금 일부에서는 이런 얘기도 하나 봅니다. 세월호 지겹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본데 우리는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아이들을 위해서도 그렇고요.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이 문제는 반드시 매, 마무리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최영일 평론가와 말씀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능이 이제 엿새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불안 그리고 혼란이 없는 주말을 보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사건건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